안녕하세요. 면 요리를 전문으로 리뷰하는 면슐랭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온양 전통시장에서 가성비 맛집으로 유명한 홍두깨 칼국수를 리뷰하려 합니다. 제가 어릴 때 대형마트가 들어오기 전에는 어머님들이 장보는 장소는 거의 재래시장이었고 어머니 손을 잡고 따라갈 때면 마냥 신이 났던 기억이 있습니다. 단지 구경만 하는 것이 아닌 맛있는 걸 사주실 거라는 기대감이 있었기 때문이었죠. 시끌벅적하고 활발한 분위기 탓인지 시장통 맛집들은 유난히 더 맛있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재래시장 어디를 가든 하나씩은 있는 시장 칼국수집들은 대개 가성비로 유명한 곳들이 많은데요. 오늘 리뷰할 홍두깨 칼국수도 비슷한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통시장 손칼국수 하면 떠올리는 비주얼과 맛, 진한 멸치육수에 쫄깃한 손반죽 칼국수는 장을 보고 나오면서 한 끼 해결하기 딱 좋은데요. 특히 저렴한 착한 가격으로 유명합니다. 홍두깨 칼국수라는 상호를 달고 있는 식당들은 특히 많은데요. 홍두깨는 국수를 미는 나무 막대기를 뜻하므로 직접 반죽해서 파는 손칼국수집을 의미합니다. 그중 광명 홍두깨 칼국수는 체인을 운영하고 있는 듯 하고요. 오늘 리뷰할 곳도 전에는 그 계열 중 하나였지만 확장 이전하면서 상호를 뺀 것으로 보아 독립한 것 같습니다. 그럼 함께 맛보러 가보실까요? 홍두깨 칼국수는 온양온천 전통시장 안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에 하던 곳에서 확장 이전한 지 얼마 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아침 일찍 와서 손님이 많지 않지만 평소 점심때는 웨이팅이 있을 정도라네요. 칼국수 하나 주문합니다. 벽에는 국수에 대한 각종 설명이 많습니다. 점심시간에는 수제비는 주문이 안 된다네요. 자, 칼국수가 나왔습니다. 비주얼 한번 보시고요. 위에는 대파와 김가루, 통깨 정도 올라가 있고 안에는 약간의 양파와 손칼국수가 멸치 국물에 말아져 있습니다. 먼저 국물 맛을 봅니다. 구수하네요. 전형적인 멸치 육수 맛입니다. 면을 먹어봅니다. 적당히 쫄깃하면서 부드러운 면발에 육수가 잘 배어 있습니다. 매우 익숙한, 누구나 충분히 상상 가능한 맛입니다. 맛있어요. 이런 시장통에서 가성비로 먹는 칼국수에서 환상적인 맛을 기대하는 이는 거의 없을 겁니다. 기본에 충실한, 기대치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정도로 충분히 만족합니다. 벽에 쓰여있는 설명을 보면 밀가루 외에 다른 첨가제가 들어가지 않고 두 번에 걸쳐 약 24시간의 숙성 과정을 거쳐 손반죽을 하시네요. 별다른 설명이나 코멘터리 없이 조리 영상만 찍어 올리는 유튜버님들도 많이 있으신데요. 여기도 영상이 있습니다. 조리 과정을 가감없이 공개할 수 있는 건 나름의 자신감이라고 봐도 좋을 겁니다.
재료의 신선도나 청결도 내지는 다른 부분에서 자신이 없다면 그런 촬영을 당연히 응하지 않겠지요. 면에도 식소다를 넣지 않고 반죽을 하는데 수고가 대단하네요. 식소다를 넣으면 면이 더욱 쫄깃해지고 잘 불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넣는 양 조절을 실패할 경우 비릿한 냄새가 나거나 소화가 잘 안되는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는 먹고도 속이 편안할 것 같은 부드러우면서 적당히 쫄깃한 면입니다. 육수는 전형적인 멸치에 양파나 대파 등을 넣은 육수 같아요. 물론 마법의 가루는 필수입니다. 하지만 조미료 맛이 강하지 않고 적당한 밸런스가 아주 좋네요. 장사가 잘 되니 재료 순환이 잘 되어 신선도도 당연히 좋습니다. 여기는 예전부터 착한 가격으로 유명했습니다. 생긴 지는 10년 정도 되었다는데요. 칼국수 3,000원, 잔치국수 2,000원이었다가 2018년 500원 인상, 얼마 전 확장 이전하며 또 500원 올랐네요. 지금은 손칼국수 4,000원, 잔치국수 3,000원이에요. 손칼국수가 더 비싼 이유는 당연히 손반죽 때문이지요. 앞으로 당분간은 가격 인상은 없을 것으로 보이지만 글쎄요. 이 가격이면 과연 가성비가 좋은 걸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단지 500원 차이로 이렇게 느낌이 갈리는 걸 보면 가격에 있어서 일정 부분의 역치는 존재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화면상으로는 잘 느껴지지 않으실 수 있는데 그릇 깊이가 얕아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일반적인 칼국수 한 그릇보다 양이 적어요. 기대하진 않지만 별다른 값나가는 고명도 없고요. 밀가루도 수입입니다. 멸치는 국산인데 일반적인 저렴한 국수집들도 모두 쓰는 재료고요. 결정적으로 유일한 반찬인 김치가 중국산입니다. 밀가루야 국산 생산량이 얼마 되지 않는 데다 거의 대부분 가게들이 수입을 쓰니 그렇다 치지만 김치는 고춧가루만 중국산에 직접 담그는 것도 아닌 김치 자체가 그냥 중국산이에요. 밀가루는 국산이 수입의 3배 정도 되고 김치도 한 3, 4배 정도입니다. 이 정도 원가에 한 그릇 4,000원 칼국수를 저렴하다 할 수 있을까 의문이 드네요. 얼마 전 올렸던 대전 신도 칼국수만 하더라도 5,000원의 가격에 양도 훨씬 많고 육수는 사골에 김치는 직접 담근 국내산 열무김치입니다. 4,000원이면 대구 서문시장 같은 곳 가봐도 비슷한 가격에 양이 훨씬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단 하나의 메리트는 손으로 직접 반죽한 손칼국수라는 거네요. 한국에 대형마트가 들어온 지가 20년가량 되었습니다. 대형마트가 들어오고 재래시장이 죽는다고 문제가 많다고 하는데 역시 시대의 흐름에 맞춰 변화해야 살아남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재래시장은 장점보다 단점이 훨씬 많습니다. 저희 집 근처에도 재래시장이 있지만 막상 가보면 저렴하지 않아요. 그렇다고 주차가 편하거나 청결도가 뛰어난 것도 아니죠. 물건 품질이 딱히 좋지도 않아요. 저도 그냥 가끔 기분 전환으로 시장 분위기 느끼고 싶을 때 가서 구경이나 하고 오고 실제 장은 거의 대형마트에서 봅니다. 대형마트와 비교해서 재래시장을 가야 하는 이유.
다른 장점이나 차별화가 되지 않는 이상 명맥을 유지해 나가는 자체가 쉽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재래시장이라는 감성적인 분위기로만 선택을 하기에는 대형마트의 장점이 너무나도 큽니다. 여기도 예전에는 저렴한 가격으로 유명세를 탔던 식당인데 지금 당장은 크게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있으나 재래시장의 쇠퇴와 함께 많은 고민을 해야 할 때가 곧 올지도 모르겠네요. 대중들은 변화에 민감하고 판단이 무척 빠르니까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어서 면슐랭가이드 평가가 이어집니다. 지극히 주관적인 평가이니 참고로만 하시면 될 듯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나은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